네, 여러분. 그럼 이제 지우고 새로 다시 새로운 주제 설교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1장이 아니에요. 2장입니다. 이제부터는. 벌써 2장이에요. 오늘 5장까지 본다 그랬죠? 맨날 이렇게 5장씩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총 30장까지 할 수 있겠죠, 여러분. 그리고 이제 새로운 성경장을 나가야 됩니다. 복습을 한 번 더 해야죠. 한 걸 잊어버리지 않게. 자, 그래서 2장은 아예 통이에요. 2장 1절부터 끝까지 주제는 지혜의 가치가 되겠습니다. 2장을 아예 통으로 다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혜의 가치 5분 동안 이것도 볼게요. 20분 될 때까지. 자, 내 아들아, 내가 만일 내 말을 받으며, 자, 뭐라 했어요? 내가 만일 내 말들을 받으면서 내 명령들을 내게 감추어서 두기를 원하여. 시간이 없으니까 성경은 읽는 거는 안 하고 저는 성경 설명만 할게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읽어보세요. 자, 그래서 내 귀를 어디에 기울이래요? 지혜에 귀를 기울여라. 지혜에 귀를 기울이라고요. 지혜에. 자, 그래서 내 마음을 명철에 쏟으라. 지혜에 귀를 기울이고 명철에 쏟으라. 마음을 명철에 쏟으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참으로 지식을 따라가면 외치고 명철을 얻으려고 내 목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고 감추어진 보화들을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라. 그러면 그때 주 두려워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아는 것을 발견을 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명철을 마음에 두고 지혜를 구하고 지혜를 찾고 명철을 마음에 자꾸 두면은 이제 그때 깨닫는다는 얘기예요. 주 두려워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아는 것을 발견을 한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때. 자, 그래서 이는 주께서 지혜를 주시며 그 분의 입에서 지식과 명철이 나오기 때문이라. 그래서 뭐래요? 그 분께서는 외로운 자들을 위해서 건전한 지혜를 모았어요. 외로운 자들을 위해서 건전한 지혜를 모았어요. 건전한 지혜. 건전한 지혜를 모았어요. 누구를 위해? 외로운 자들을 위해서 건전한 지혜를 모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의로운 자, 외로운 자가 아니라 잘못 말했습니다. 의로운 자들을 위해서. 자, 그래서 곧빠르게 얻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시고, 자, 뭐라고요? 이거를 곧빠르게 깨달으면은 방패가 된다. 이 얘기예요. 방패. 곧빠르게 깨달으면은 방패가 된다.
자, 그래서 공의의 그런 행로들을 지키며 자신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을 해요. 판단, 공의, 공평을 깨달아요. 그리고 모든 선한 행로들을 다 깨달아요. 자, 그래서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요. 그래서 지식이 내 혼에게 기쁨이 되고 분별이 너를 보존하는 거예요. 분별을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분별을. 명철이 너를 보호해요. 분별을 보존하고. 그리고 악한 자들의 길, 삐뚤어진 것 바로 건져내요. 나에게서 그거를. 그리고 곧바른 행로들을 떠나 어두운 길로 걸어요. 마귀는. 마귀가 어디 선한 걸 하겠습니까? 마귀는 어두운 길을 걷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그래서 악을 행하기를 기뻐해요. 그리고 사악한 자들의 삐뚤어진 것을 즐거워하시고 구부러졌어요. 그 마귀들의 길은. 그래서 자기 행로들에서 삐뚤어진 자예요. 마귀들은. 그래서 낯선 여자에게서 자기의 말들로 이제 아첨하는 낯선 자에게서 건져낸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그녀는 자기의 젊은 시절에 그 안내자를 버리고 자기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는 자밖에 될 수가 없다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다. 그래서 이 길로 가는 것은 사망의 길, 이거밖에 될 수가 없다 이 얘기예요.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고, 행로는 죽은 자들에게로 기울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오지 아니해요. 그리고 생명의 행로들을 붙들지 아니해요. 안 붙들어. 그래서 이로써 내가 선한 자들의 길로 걷고 의로운 자들의 행로를 지켜야 돼요. 그래서 이 곧바른 자들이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들이 그 안에 남아있을 것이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그러나 사악한 자들은 땅에서 끊어지고 범법한 자들은 땅에서 뿌리채 뽑히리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렇게 2장 복습했고요. 오, 3장도 풀로 있습니다. 4장도 풀로 있습니다. 5장도 풀로 있습니다.